무엇을 신경 쓰냐면 여기서 밑줄 그어줄까? 달걀 껍데기. 달걀 껍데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염산이 있대요. 하고 많은 것 중에 왜 달걀 껍데기일까? 얘의 주성분이 무엇이냐면 맞아요. 얘 주성분이 탄산칼슘이야. 그럼 이유 없다? 뭐가 발생해요? 그치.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지. 이제 끝나는 거야. 아냐 모르냐 문제인 거야. 그 다음부터 가볼까? 됐어 이제. 오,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이런 문제가 좋아. 왜냐? 너희들은 어려워서 틀리거든. 음, 난 신났지. 자, 보자. 미안. 여기서 석회수를, 석회수를 뿌렸더니 뿌옇게 흐려졌대요. 여기서 석회수 뭔 상관인데요? 라고 하겠는데 이 석회수의 화학식을 써볼게요. C A O H 투 수산화 칼슘을 석회수라고 합니다. 여기 C A C O 쓰리를 뭐라고 읽느냐면 탄산 칼슘이라고도 읽고 얘를 석회석이라고도 읽어요. 얘는 수산화 칼슘 석회수라고도 읽고요. 얘가 물에 녹은 상태로 있거든. 그런데 여기서 얘가 특징이 뭐냐면 이산화탄소가 들어갑니다. 보세요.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를 이온화 시켜 볼게요. C A 이 플러스에 두 개의 OH 마이너스가 있어. 그럼 이걸 다시 한번 써볼게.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얘가 O, OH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는 걸 이렇게 쓴 거야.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요 아이가 요렇게 오이 마이너스의 H 플러스인 상태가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니까 합쳐지면 일 마이너스인 거잖아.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느냐? 요 아이가 얘가 일로 가요. 일 마이너스에 일 플러스니까 에이치 투 오가 되어지겠죠? 그리고 얘가 어디로 가냐면 일로 가요. 자, 그러면 남는 거 보자. 얘는 그대로 있죠? 얘 물 됐죠? 얘가 둘이 만났으니까 뭐가 돼야 돼? C O 쓰리 이 마이너스 C O 투에 산소 하나 들어갔으니까 쓰리에 이 마이너스가 여기 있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요게 이 플러스와 이 마이너스가 다시 만나서 C A C O 쓰리가 되어주고 얘가 고체야. 탄산칼슘 석회석이 돼요. 얘 때문에 뭐가 돼? 뿌옇게가 돼.
화학식을 다시 한번 쓸게요. 씨에이오에이치 투 플러스 씨오투가 반응하게 되면 물이 만들어지고요. 플러스 씨에이씨오쓰리라고 하는 석회석이 돼서 얘 때문에 뿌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에 사람들은 이 석회수는, 석회수는, 석회수는 씨오투, 이산화탄소 검출법에 사용돼요. 검출법에. 첫 번째도 이 달걀 껍데기가 탄산칼슘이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얘를 통해서 이산화탄소 생긴다는 걸 알아야 되고, 이 생긴 애가 일로 와서 석회수와 반응하게 되면 탄산칼슘이 되면서 뿌옇게 흐려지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이니까 막 다 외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너희들한테 뭐라 할 수 없는 게 다 외워야 될 것처럼 느껴질 거야. 내가 수업 시간 지금 계속 하는 게. 근데 여기 중에 과반수 이상은 알고 있었어야 되는 거였어. 미안해. 열 개 중에 이 여섯, 일곱 개는 알고 있었어야 돼. 내가 지금 외워야 될 것들은 몇 개 없었는데 너희들이 안 외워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걸 다 외워야 되는 것처럼 된 거지. 과학 공부할 게 많은 게 아니야. 안 한 것 때문에 많아진 거지. 정확히 생각해야 돼. 과학 어렵다? 당연히 쉬운 과목이 없어 어렵진 않, 쉽진 않지. 근데 해놓을 게 있고 알고 있었어야 될 게 있고 알아야 할 게 있다면 알고 있었어야 되는 거, 알아야 될 거. 근데 지금은 너희들은 이 두 개를 다 알아야 되는 것처럼 하니까 양이 방대해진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지금부터, 지금부터라도 다음 시간에 이런 관련된 거 또 풀 거고 또 풀 거고 또 풀 거야. 지금 조금 스트레스 받더라도 좀 해놓으면 다음 시간에는 조금 외울 게 줄어들 거고 그 다음 시간에는 더 줄어들 거예요. 근데 지금은 힘드셔도 받아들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